안녕하세요. 오늘은 9월 19일 다꾸를 해보려고 합니다. 19일에는 제가 집에서 게임도 하고 택배도 까고 낮잠도 자고 다꾸도 하고 그런 날이라서 솜두 작가님 일상의 조각들 버전 1 스티커 준비해봤어요. 이게 제 어제 일상과 완전히 일치하지는 않지만 분위기가 비슷한 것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. 뒷대지는 두꺼운 종이로 되어 있어요. 이거는 보관했다가 다른 곳에 활용해 주도록 할게요. 솜두 작가님 스티커로는 두 번 정도 다꾸한 적이 있는데 한 번은 이런 식으로 집 모조지를 활용해서 다꾸했고 또 한 번은 이런 식으로 다꾸했었어요. 오늘은 이 느낌을 살려서 비슷하게 다꾸해 줄게요. 우선 집은 이 소소히히 떡메모지를 써보려고 합니다. 이 하늘 배경은 오려줄게요. 이렇게 오려주었고 이 밑에는 돌길 마테나 아니면 울타리 마테 같은 걸 붙여주면 될 것 같아요.
제가 갖고 있는 울타리는 이 키스컷이 전부라서 안 될 것 같고 벽돌 마테를 가로로 붙이면 어떨까요? 길 느낌이 날까요? 이 마테가 있긴 한데 그러면은 제가 앞에 보여드린 다꾸랑 너무 비슷하게 될까봐 오늘은 이 마테를 써주도록 할게요. 그러면 이 떡매는 이쯤에 이렇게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경계가 어색한 부분에는 소소히히 키스컷 사용해서 가려줄게요. 이렇게 해서 바닥은 완성이 됐고 이제 하늘을 채워주면 되는데 저번에 사용한 이 구름 마테를 사용해볼까요?
밤 분위기는 또 아닌 것 같고. 아니면 이 마테를 붙여줄까 싶기도 해요. 근데 이렇게만 붙이면 너무 휑한 느낌이라 구름 키스컷 붙여줄게요. 이 키스컷의 한 패턴에 구름이 하나뿐이라 그게 좀 아쉬워요. 그럼 이제 바닥이랑 하늘을 채웠고 스티커 붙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우선 택배가 왔으니까. 그리고 강아지랑 산책하지는 않았지만 여기 붙여줄게요. 그리고 게임하면서 놀기도 하고 이렇게 누워있기도 했어요. 식물에 물 주고 잔디밭에서 산책하는 느낌도 추가해볼게요. 그리고 아까 못 쓴 울타리를 여기다가 토끼가 뛰댕기는 조각도 붙여줄게요. 이것만 붙이기 어색하니까 여기도 마테를 깔아줍시다. 이렇게 해서 스티커는 끝! 오늘은 비록 한판 다꾸는 아니지만 다음번에는 이 조각들 활용해서 오늘처럼 꾸며줘 볼게요. 그리고 오늘은 키스컷보다는 데코 스티커 활용해서 뽀짝이들 추가해줄게요.
이렇게 붙여보았습니다. 그러면 이제 글씨 써주고 올게요. 글씨는 이렇게 써보았는데 여기에도 글씨를 써줄 걸 그랬어요. 허전하니까 세로로 긴 스티커로 채워볼게요. 이렇게 해서 9월 19일 다꾸 완성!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